안녕하세요. 유튜브 코릴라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hospitalseduction, 병원 유혹이라는 2D 야르 게임이고요. 이 게임의 줄거리는 한 남자가 휴식을 위해 병원에 입원을 했습니다. 하지만 입원한 병원은 평범하지 않은 곳 같습니다. 숨겨진 진실을 풀고 5일 밤을 버티세요 라고 하네요. 방과후술래잡기 다른 시리즈 같습니다. 방과후술래잡기의 병원 버전이 나왔는데 굉장히 궁금하네요. 그러면 야무지게 바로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Let's go! 그는 괜찮을까요? 그는 언제 퇴원할 것 같나요? 말하기 어렵습니다만 한 5일 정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제 동생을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천만의 말씀. 그런데 당신의 동생이 깨어난 것 같아요. 이분이 제 누나인가 봐요. 누나가 누나 몸매가 어우야, 딱 봐도 누나네요. 말을 걸어보도록 하죠. 너는 역시 나 없이 몸관리 같은 걸 할 수가 없어, 동생. 나는 당신에게 나를 남동생이라고 부르지 말라고 했습니다. 당신은 나보다 몇 분 더 오래되었습니다. 몇 분 일찍 태어났나봐. 그래서 누나인가봐. 방문 시간이 끝났습니다. 환자들 지금 쉬어야 되거든요. 보호자들 다 나가주세요. 곤방와 바이 짜이젠 안녕. 쾌유를 빌어. Good luck. 여기 뭐 간호사들이 뭐 시스템이 뭐 아주 야, 잘 돼 있네. 그녀의 유니폼에는 후리수 사키무라는 이름의 이름표가 있습니다. 그녀는 무언가에 대해 걱정하는 것 같다. 지구상에서 약을 떠났어.
뭐요?
약이 발이 달렸나? Can I help you? 도와드릴까요? 너는 환자잖아. 어떻게 너가 나를 도울 건데? 뭐 문제 없으면은 이 약을 지금 꾸준히 복용하셔야 됩니다. 아, 이 방 어딘가 있는데 찾을 수가 없네요. 매일 알약을 하나씩 드셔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할아버지? 알았어. 여기 뭐 빛나네? 뭔가를 챙겼나?
뭐지?
여기도 빛이 나네. 피곤하면은 약간의 휴식을 취하세요. 잠깐 나가볼까? 어우, 야, 복도에서 뭐 흡연을 그냥 뭐 야무지게 그냥 퇴사하려고 그러나? 마지막 날인가? 이상한 간호사다. 복도에서 흡연을 하고 있다. 여기도 방에 들어가지네. 들어가 볼까? 누가 있네요. 게임을 하고 있나 보네요. 안녕 나나. 연주. 뭐 리듬 게임 하니? 부모님이 아프고 병원에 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나는 단지 약간의 휴식과 놀기를 원했습니다. 아, 땡땡이 치려고 왔구나? 그래, 알았어. 그들은 내가 많이 놀지 못하게 한다. 그러니까 내가 농땡이 피우는 거 말하면 안 돼. 걱정하지 마. 비밀 지켜줄게. 알았지? 나중에 게임 시켜줘. 나도. 뉴스가 나오고 있네요. 서부와 동부 지역에서 맑고 뜨겁습니다. 주간 온도는 약 34도에 도달하므로 시원하게 유지하고 햇볕에 과열을 피하십시오. 그래, 열사병 위험하지. 근데 이분은 남잔가 여잔가?
뭐야 이건?
최종 보스같이 생겼네. 또 들어가 볼까? 302호? 이게 뭐 각설탕 같은 게 있네. 보니까 여기 있었던 환자가 미쓰리를 많이 만났나 보구만. 다방으로 갔구만. 얜 뭐야?
짜잔.
팔이 이렇게 묶여있어. 야, 너 괜찮지? 힘들어 보이는데? 베개라도 좀 맞춰줘야지, 목에. 이거는 거의 고문 아닙니까? 이 병원이 특이하다고 했는데 특이한 병원이 맞나 보네.
너 담 걸려 임마. 그러다가 여기는 못 지나가고. 그럼 다시 들어가 볼까? 나나에 대해 이야기를 해야 하냐 말아야 되냐. 일러버려. 302호 소녀는 비디오 게임을 합니다. 나는 당신이 그녀를 계속 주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몸도 안 아픈데 땡땡이 치러 왔다고 하네요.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녀는 얼마나 끈기가 있습니까? 농땡이 피려면 끈기가 있어야지. 에이 모르겠다. 한 잠 때리자. Night 1. 어우야, 야, 씨, 어두워. 아이템 챙겨지네. 어? 아, 스톱, 스톱, 스톱.
내가 없어져 볼게.
어디 간 거야? 왜 갑자기 사라져? 아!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십니까? 아이, 체력 깎였네. 잡히면 안 되는구만. 여기도 빛난다. 배터리? 나이스 배터리. 이 아가씨가 뭘 갖다 달라고 하네요. 분홍 소세지를 찾아달라고 하는 것 같은데 추억의 도시락을 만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분홍 소세지를 한번 찾아보러 가보겠습니다. 뭔가 음식 같은 걸 얻은. 와, 알약 먹어봐. 스태미너였어. 홀리 쉣. 숨는데. 아, 뭐야. 배터리를 최대한 아껴야겠다. 아,
태초마을이야.
꿈인가? 아, 꿈이었나 보네. 그림도 있네? 그림이 좀 생동감 있게 생겼다. 어디 갔어? 여기 뭐가 있다. 나가지지도 않네. 클리어 조건이 뭐지? 아, 열쇠를 찾아서 이렇게 나가는 건가 봐. 스태미나 하나 먹어주고. 배터리 나이스. 뛰어. 그냥 뛰어. 숨어.
내가 돌아왔다.
야, 이게 보니까 난이도가 리뷰들을 찾아봤는데 엄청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옛날에 그 방과후 술래잡기랑은 차원이 다르다고 합니다. 공용 화장실인가? 들어갈 수 있나 봐. 들어가 볼까? 체력 깎였네. 아이! 체력 하나 먹고 들어가고. 아, 숨을 데가 없네. R 버튼을 누르면은 맵이 나오네요. 1층까지 내려갈 수 있나봐요. 지금 저는 3층에 있고 ESC키를 누르니까 키에 대해서 설명이 나오거든요. 키 설명은 이 정도 되겠네요. 왼쪽에는 배터리, 밑에는 스태미너, 가운데 체력, 1, 2, 3번은 아이템. 이렇게 해가지고 밤을 버티면 되는 건가 봐요.
짜잔.
어?
누나 아닌가? 주먹밥이다. 체력 회복 나이스. 열쇠 찾고 나가야 돼. 이렇게 아이템이 이렇게 막 떨어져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하면서 열쇠를 찾아야 되는데 열쇠 못 찾고 안 나가면은 어떻게 되나 봅시다. 일단 템파밍이 여기도 숨을 수 있나봐. 이렇게 해서 숨을 수 있네요. 여기 아래로 가는 길이 막혀있어. 아, 열쇠 찾아야 돼. 탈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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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터리 다 썼다. 충전. 쪼꼬바 같은 걸 얻었네요. 이것도 커피 같은 건데 스태미너 회복인가 보다. 쪼꼬바가 아니고. 또 열쇠방에 왔네. 응, 탈출. 나이스 배터리. 이거는 왜 열리는 거야?
짜잔.
아, 이거 파괴법을 모르겠네. 헤이, 스톱.
하나, 둘, 셋, 얍.
배터리. 나이스 배터리. 아, 미쳤다. 난이도 실화냐? 난이도가 상상을 초월하는디? 체력 한 칸 남았다. 체력이 한 칸. 여기가 2층이네요. 또 2층이네. 여기 못 내려가. 1층으로 갈 수가 없어. 아, 벌써 쫓아오면 어떡해. 오나? 아, 오네. 뛰어, 뛰어, 뛰어. 제발 뛰어. 아. 와, 난이도가 진짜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예, 빡세네요. 일단은 체력이 될 만한 거를 많이 찾아가지고 버텨야겠네요. 아, 망했다. 와, 금발 여자 무섭네. 도망칠 수가 없네. 무조건 숨어야 되네. 아, 이 그림을 지나가면 안 되는구만. 빨간 머리의 파해법이 그림을 지나가면 안 되고 그림을 지나가지 않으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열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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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 미쳤다. 열쇠 없다. 어휴, 아유, 꿈을 계속 꾸네. 계속 꿈을 꾸네요. 또 열쇠방. 난이도 무엇? 1화냐? 탈출. 배터리 아껴. 뭐 로프 같은 게 나왔는데 이 로프를 쓰면은 얘가 밝아지네요. 배터리 다 달았다. 돈이 나온 것 같은데 돈이 얻어지면은 요 자판기를 이용할 수 있던 것 같아요. 여기서 자판기로 막 랜덤하게 뭐가 나오는 건가? 100엔당 자판기를 한 번 사용할 수 있나 봐요. 주먹밥 나오네요. 해잔데요. 괜찮아. 아직 주먹밥 있으니까 버틸 수 있을 거야. 하루 정도는. 여기서 그냥 존버 대기 탈까? 나이스 체력. 숨자. 와, 바로 오네. 개무섭구만. 저 노란 머리가 적폐구만. 아니 뭐 계속 분홍 소세지를 찾아달라고 하는데 추억의 도시락 그냥 사 먹으면 안 될까요? 예, 뭐 굳이 직접 요리를 하시겠다고. 알았어요, 알았어. 빨리 소세지 찾아드릴게요. 기다려보세요.
이런 미션.
응, 주먹밥 버프. 아싸, 동전. 자판기, 자판기. 스태미너. 아, 스태미너네.
도망쳐. 아, 일르네? 응, 회복 물량 탈출한다. 동전 나이스. 스태미나 하나 먹어주고, 뭐야. 오, 하루를 버텼나 보네요. 내 여동생이 옳은 것 같다. 많은 공포영화를 보지 말았어야 했다. 누나였다가 여동생이야? 공포영화를 많이 봐가지고 쓰러진 건가? 다음날인가 보네요. 아, 편해 보인다.